자, 오늘은 자료가 도수 분포표로 정리돼 있을 때 그 자료를 보고 평균을 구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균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제일 잘 구하는 건데요. 그쵸? 평균은 초등학교 때 이미 배웠는데 어떻게 구해요? 그렇죠? 자료의 총합. 그죠? 자료의 총합을 뭘로 나눠주면 돼요? 그렇죠. 자료의 개수로 나눠주면 돼요. 그렇죠? 자료의 개수로 나누어주면 그것이 바로 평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고 나면 하는 일이 뭐예요? 그죠? 과목 점수들을 다 더해서 그 과목의 개수로 나눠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목 점수의 총합이 자료의 총합이고 과목의 개수가 바로 자료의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주면 바로 평균이 나온다 라는 건 아마 모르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을 도수분포표상에서 구하려면 좀 얘기가 달라지죠. 자, 도수분포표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도수분포표는 자료가 어떤 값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계급으로 존재하죠. 계급. 130 이상, 140 미만. 자, 이거는 어느 학급 40명 학생의 키를 조사한 자료예요. 자, 그런데 키가 130cm 이상 140cm 미만인 학생이 4명이라는 거예요. 그죠? 정확하게 키가 몇인지는 몰라요. 이 계급에 속하는 사람이 4명. 그죠? 이 계급에 속하는 사람이 8명. 이렇게 계급당 도수, 자료의 개수가 주어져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료의 총합을 어떻게 구하냐 하는 거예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어떤 값인지 모르는데 어떤 값을 대표해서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 자, 기억나십니까? 계급의 값을 하나로 대표하는 값. 그렇죠. 바로 그것을 계급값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계급값을 자료의 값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각 계급의 계급값을 구해보면, 자, 첫 번째 계급 130 이상 140 미만의 계급값은 얼마죠? 그렇죠. 135가 돼요. 가운데 값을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145가 되겠죠? 여기는요. 그렇죠. 155. 여기는 165. 그렇죠. 여기는 175. 자, 이렇게 140 이상 140 미만의 학생을 키가 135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대표로서 값을 정해주고, 자, 그 다음에, 자, 130인 학생이 한 명인 게 아니죠? 몇 명인 거예요? 그렇죠. 4명인 거예요. 따라서 135인 자료가 4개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료의 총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이 계급값과 이 학생 수, 도수를 곱해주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곱하기를 잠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곱해줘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곱해주고 자료 학생 수만큼 자료값을 곱해주시면, 자, 여기다가 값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계급값과 뭘 곱해준다? 그렇죠. 학생 수, 즉 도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135 곱하기, 그렇죠. 104를 해주면 돼요. 135 곱하기 4 해주시면 얼마일까요? 4, 5, 20. 그죠? 3, 4, 10이니까, 그렇죠. 여긴 얼마예요? 그렇죠. 540이 되겠습니다. 540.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을 해보면, 곱셈을 해주면, 자, 이와 같이 빈칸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옆에다가 이렇게 여백을 이용해서 해보시면 되겠죠. 일시 정지하시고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계산하면, 그렇죠. 자료의 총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요 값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바로 계급값을 더해버리고 끝내는 경우가 있는데, 계급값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계급값과, 그렇죠. 해당하는 자료의 개수, 도수를 곱한 요 값을 더해줘야 된다. 자, 이 값을 더해서 여기다 적어보면, 자, 6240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6240이 바로 자료의 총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자료의 총합을 뭘로 나누어 주면 된다? 그렇죠. 자료의 개수. 자료의 개수가 바로 뭐예요? 그렇죠. 이 도수의 총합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6240을 40으로 나누어 주면 된다. 자, 0, 0 약분되고요. 자, 약분해 봅시다. 4, 1은 4, 그쵸? 4, 5, 20, 4, 6에 24, 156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학급 학생의 평균 키는, 그렇죠, 156cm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겠네요. 자, 156cm. 자, 이와 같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평균의 식을, 그죠? 도수분포표상에서 좀 더 맞게 고쳐보면 여기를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그렇죠. 자료의 개수가 여기서 뜻하는 건 뭐예요? 도수의 총합이 되겠죠? 도수의 총합이 바로 자료의 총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료의 총합은 어떻게 구했죠? 그렇죠. 뭐와 뭐? 그렇죠. 계급값과 도수를 곱해줬어요. 계급값 곱하기 도수. 그것이 각 계급마다 존재하기 때문에 요 값의 총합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을 바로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값이 바로 도수 분포표 상에서의 평균이 되겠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평균의 개념의 뜻을 빈칸 잘 채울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실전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실제 곱셈과 나눗셈을 통해서 평균을 구해보는 연습해보도록 할게요. 수업 시간에 만나요.